형 아직 평가 안 했지 데히야? 근데 데히야 평가는 이미 알아요. 나 데히야 그 테서부터 계속 트랙했거든 사실. <laughs> 사실은 있잖아요. 제가 데히야를 계속 추적을 해왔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데히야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반응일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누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무엇이냐? 오늘의 컨텐츠 여러분들, 앙리형의 데히야를 여러분들께 맡깁니다. 사실 다들 그렇잖아요. 다들 이제 데히야 막 돌파도 해보고 싶고 그런데 상시라서 좀 그렇고, 그래서 시청자들의 염원을 제 계정에 모아볼까 합니다. 음. 오늘 들어오는 코다샵을 싹 다 데히야에 박아서 데히야가 몇 돌이나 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육십 개, 육십 개, 아이, 육십 개. 어, 뭐야? 팔천 개 언제 들어왔지? 아, 이거구나. 이게 바로 그, 야, 이거 진짜 꿀이다. 야, 이거 성, 성, 정수까지 미쳤네. 따란, 따란. 내놔라, 따내놔라. 으아. 다가오는 객성 다시 만날 거야. 가, 가을바람에 흩날리는 단풍, 부동의 번개신 영원한 낙토, 무념무상. 야, 근데 이거 재료를 다 주니까 이게 꿀이다 사실. 일 뽑은 뭐 이것도 꿀이긴 한데. 아, 육십 원석 감사합니다. 우편함 원석도 받았어요. 와우. 야, 타오르는 거파, 뒤집힌 기원. 아, 까리베르트 해야 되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받은 것들로 한번 달려봅시다. 나 근데 어, 어디까지 뽑았지? 어, 야란 뽑고 스택이 없네. 십 뽑. 오케이. Refund 두 개 게이드. 이십 뽑. 어? 설마? 어! 야, 이게 미호요 진짜 호요보스 니들 진짜 어? 아니 다들 물음표 오 이런 거 하지마. 왜냐면은 나이다 야란일 때는 절대 이런 거 안 나와.
어, <laughs> 비틱이다 막 이래봤자 어, 하나도 안 기뻐. 나이다 야란일 때 절대 이런 거 안 나와. 지금 데히야니까 나오는 거야. 아, 육십 원석 감사합니다. 누가 자꾸 짤짤이를 보내네. 하여튼 그럼 전무도 일단 뽑아야 해. 명함의 전무까지는 일단 뽑아야 될 것 같아. 그지? 아, 데히야 이쁘다. 아니 근데 얘 그냥 훈련용 대검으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왜 스토리에서도 중간에 그냥 훈련용 대검 끼고 있잖아, 그치? 시간의 검 써도 돼요. 알아. 아는데 전무 다이루크 한번 그 손에 들려주고 싶어서. 어? 아싸 게이드. 어, 궤도 궤도. 와, 궤도 날릴 뻔했네. 아, 근데 적사지만 안 나오면 돼. 이건 이제 무기 뽑은 스택이 있어서 곧 나올 거거든. 와, 삼천팔백팔십 원석 감사합니다. 야, 시청자들이 내 데히야가 돌파가 많이 되길 바라는구나. 어? 화박연이요? 화박연이 왜 나와요? 아, 씨. 아니, 근데, 아, 사풍원서 지금 몇 제야? 사풍 사제야? 아, 씨. 아이, 삼백삼십 원석 감사합니다. 아이, 다들 찔끔찔끔 마, 어, 이거 무슨 그, 되게 모금 방송하는 것 같다. 아니, 근데 미치겠네. 이거 데히야 어떡하지? 돌파는커녕 전무도 못 뽑겠는데? 아, 아니야. 이러지 마. 아, 진짜, 이씨. 진짜 이럴 거야? 형, 좀 속상해? 이러지 마. 나이스! 아, 이번엔 나오자. 이번에는 지금 적사지 아니면은 그 뭐야, 갈바등? 갈바등 그 둘 중에 하나거든요? 적사지여도 비틱. 왜? 적사지가 왜 비틱이야? 나 지금 천장인데?
<laughs> 씨. 아, 개빡치네. 아, 미친, 씨. 아, 이게 말이 되나? 이거를 천장을 두 개를 다 찍는다고? 자, 저도 투자하겠습니다. 그거 알아, 형들? 나 이거 보고 존나 놀랬는데 이게 뭔 줄 아세요? Pay later? 현재 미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호주, 스페인, 영국은 창세 결정이 할부가 돼요. 아니 미친 류웨이 돈 또 골라가지고 지금 미쳤어. 아, 물론 이게 호요버스가 한 게 아니라 원신이, 그러니까 원신에서 한 게 아니라 페이팔에서 하긴 했는데, 솔직히 저거를 그 결제 창에 안 넣으면 되는 거거든? 게임사 입장에서는 할부니까. 와, 근데 이걸 할부를 시켜준다고? 아니 무슨 미쳤나봐 얘네들. 호주 한 트럭 한국 돈으로 십, 예, 십사만 원이에요. 아니 창세 결정 할부해줘. 근데 이게 할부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요번에 그러니까 네 번 나눠서 내는 건데 오늘 사분의 일을 내고 이 주 뒤에 사분의 일을 또 내고 사 주 뒤에 사분의 일 내고 육 주 뒤에, 그러니까 팔, 팔 주 할부예요. 팔 주 할부. <laughs> 어. 이게 네 번 쪼개서 내는 건데 요번 주에 사분의 일, 아니 그러니까 오늘 사분의 일을 내야 돼 일단. 그러니까 두 달, 이 개월짜리 할부야 그냥. 그러니까 <laughs> 요번 요, 요번 월급으로는 나는 만약에 이거 쓰면은 팔십 불만 내면 돼. 와, 근데 팔십 불 개비싸네 진짜. 나 반천장 왜 이렇게, 아, 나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나 맨날 이거 낼 때마다 좀 억울해. 이게 한국 돈으로 십사만 원이거든? 십사만 원이 넘어요. 호주 백육십 불이. 형이 그냥 코다샵에서 넣으면 안 되냐고? 코다샵으로 넣는 게 더 싼가? 저는 이제 코다샵으로 넣으려면 싱가포르 쪽에서 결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코다샵은 저 못 써요. 심지어 한국 코다샵은 내가 결제 수단이 없어.
그러니까 싱가폴 코다샵에서 내 거에다 넣어야 돼. 일단 싱가폴 달러 백사십팔 불이에요. 아니 아니야. 호주 달러로 또 봐야 돼. 호주 달러 백칠십이 불. 꺼! 도망가! 어, pending 아니에요. 와씨, 십이 불이나 더 비싸게 낼 뻔했네. 아, 후달린다 진짜. 한 트럭만 사겠습니다. 따란. 오케이, 가자. 아니, 전무는 뽑아야지. 전무는 뽑아야 뭘 해볼 거 아니야. 자, 야, 근데 전무 풀천장 보는 거 실화인가? 생각할수록 짜증나네. 아니, 저기요. 좀 나와 그냥. 아니, 나와 그냥. 아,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와, 미쳤네. 이게 지금 실화야? 와, 이 대검 하나 먹는데 지금 미쳤다 진짜. 아, 이거 그냥 아이씨, 농축 레진 좀 팍팍 만들어 놓게 해주면 안 되냐? 이미 다섯 개 불편. 아, 레손실이 불편하시구나. 레진 몇 갠데? 아, 이백사십오 개. 아, 이거 불편하지? 야. 삼백육십오 개. 아, 딱 그 우리가 되게 익숙한 숫자다. 좀 덜 불편하다, 그치? 일 년.
숫자가 괜찮게 나왔네.
어, 좀 덜 불편하게 만들어드렸어요.
그럼 오늘
음, 편안한 거 아니야, 이제? <laughs> 이제 편안. 저 오늘 데히야 뽑았는데 브론즈 오성 대검캐인데 왜 남자죠? 걔가 더 세요. 아니, 좋은 데히야 뽑으셨네. 아, 이게 데히야가 역캐 버전 있고 남캐 버전이 있는데 역캐 버전 약하대. 남캐 버전이 훨씬 세다 그러더라고. 아이, 개꿀이네. 좋겠다, 좋겠다. 형 아직 평가 안 했지 데히야? 근데 데히야 평가는 이미 알아요. 나 데히야 그 테서부터 계속 트랙했거든 사실. 사실은 있잖아요. 제가 데히야를 계속 추적을 해왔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데히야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반응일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선 비경에 지금 일곱 시간 동안 박혀있는 우리 몽키가 너무 불쌍하긴 해. 왜 거기 들어가 있는지. 데히야는 나선 비경 가는 캐릭이 아니거든. <laughs> 몽키야 힘내라.
아니, 그러니까 데히야는 딜러로 키우면 안 돼. 데히야는 이거는 그냥 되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여러분들 보세요. 데히야는 내가 데히야는 지금 궁금하신 여러분들 있으니까 바로 설명해 줄게. 데히야는 그 힐러 서포터예요.
데히야가 갈 곳은 프로필 피규어장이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코코미 종려 이쪽이야. 그래서 육 돌 하면은 세, 육 돌에 오제하면 영, 일 티어 명함 딜러 딜 정도 나와요. 내가 이건 테섭에서 계속 트랙을 했어. 데히야는 이 정도예요. 딜로 치면 이 정도야. 그러니까 되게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은 딜 종료 키우는 느낌이라고 생각하고 데히야 쓰면은 쎄. 그냥 딜 종료 키운다 생각해. 그런 느낌이야. 마신 임무는 금요일날 합니다.
도망칠 수 없다. 이깟 상처 따위! 무념 단절.
데히야 일 돌 하고 싶은데 할까요? 데히야 일 돌이 뭔데? 데히야의 최대 체력이 증가한다. 체력 비례해서 데미지도 증가한다. 아, 저거 해도 약해. 저거 해도 가망, 가망성이 없어. 그러니까 보통 데히야를 돌파를 노리시는 분들은 중요한 포인트인데 봐봐. 나는 데히야가 좀 셌으면 좋겠어서. 자, 일단 첫 번째 팩트 뭐냐? 데히야는 종려고 코코미예요. 얘 포지션은 딜을 하는 캐릭이 아니야. 오케이? 그게 일단 첫 번째 팩트예요. 딜캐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나는 일 돌을 하겠다라는 건 누가 봐도 딱 보이잖아. 일 돌 왜 해? 어, 체력이 증가하고 체력에 기반하여서 피해 증가가 간다. 일 돌을 한다는 건 딜을 하고 싶다는 거 아니야. 근데 데히야는 딜을 하고 싶으면 여기까지 가야 돼요. 치명타 확률이 십 퍼센트 증가한다. 지, 어, 지속시간 동안 치명타를 발동하면은 치명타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지속시간을 영 점 오 초 연, 연장한다. 이게 있어야 돼. 종려 대체 가능해요? 아니요. 종려는 신인데요? 종려는 신인데 대체가 가능하면 말이 안 되지. 딜캐가 아닌데 왜 전무가 치약이에요? 아, 그 부분도 제가 짚어드릴 수 있어요. 뭐냐면 결론적으로 딜캐가 아닌데 데히야 전무는 왜 딜캐릭처럼 나왔을까? 대답은 육 돌 했을 때 전무 효율이 좋고 첫 번째, 그리고 저걸 보고 다이루크가 애정인 어 우리 땀냄새 나는 형들이 어 한번 사보도록 꼬시는 거지.
야, 치확대검이 드디어 나왔다는데 다이루크가 좋다며 너. 꼬드김에 넘어가지마. 데히야는 그냥 제이의 다이루크가 아닐까? 신염이라니까 왜 자꾸 다이루크래. 다이루크는 딜은 잘 나와. 다이루크는 딜은 안, 딜이 안 나오진 않아. 봐봐, 신염이 어? 머리를 풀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똑같이 생겼잖아. 보여? 얘가 머리를 묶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시청자 아주 그냥 보기가 좋습니다. 어. 다들 이렇게 명심을 하란 말이에요. 데히야는 딜 캐릭터가 아니다. 명심하고 쓰세요. 자, 일단은 데히야를 그러면은 음, 파티에 한번 넣어봅시다. 데히야 파티는 제가 열심히 고민해둔 파티가 하나가 있죠. 데히야, 케이아, 카즈아, 베넷. 자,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디, 풀 딜 사이클 한번 돌립니다.
싸워보자.
자, 카자 E, 네, Q, E, Q, 어,
얼어붙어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이깟 상처 따위
Q. 자, 데이, 데히야 Q.
버틸 수 있겠어?
때려! 왕! 우왕! 이게 데히야다. 우왕! 우왕!
총 돌격이다. 하!
감기 조심. 바람을 타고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 하! 허튼 수작 마. 하! 헛!
아니, 케이아 궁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이거 케이아 궁이 문제인데?
좀 하는데
가무 써야 돼?
봐줄 거 없어.
얌전히 있어. 일어나라.
내가 모두를
미안.
이 악물어!
이 악물어. 케이아 키우지 말까? 원래 팔 초야? 와, 원래 지속시간, 기존 지속시간 팔 초야? 광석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간다고? 진짜? 광석 데미지가 존나 세요? 그래요? 다른 대검캐보다 센가? 어씨, 막 이로 찍으면은 광석 다 캐지는 거 아니야? 어? 이로 딱 찍었는데 광석 다 캐지면은 무조건 명함 뽑아야지. 으아! 그래서 데미지가 많이 나? 빵! 에? 아, 또 강공 모션은 다이로크랑 똑같네.
어, 아, 마지막 주먹 한 방이면 다 캘 수 있는 거야? 나 봐, 마지막 주먹이 존나 센 거 같은데? 아, 기다려봐. 이거 내가 몬헌 할 때 하던 건데 이거 아는 사람들 있을 거예요. 대검은 몬헌 한 사람들 다 알거든? 빵! <laughs> 대검은 이렇게 때려야 돼. <laughs> 아, 몬헌 한 사람들은 다 아는 거야. <laughs> 대검은 맨날 무조건 막타만 때려야 돼. 근데 이게 세, 센 거야? 기다려봐. 안 되겠다. 궁이라도 쓰자.
여기서 박살 내주지.
여기서 광석을 박살내주지. 아, 뭐야. 오우, 생각보다 잘 캐는데? 아니, 광석 잘 캐.